리와의 오늘 컨텐츠 손절자 도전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잠시만요. 여기 뭐 누가 들어왔다고 했는데.
또이님 있대.
K 어? 이분?
또, 또이님 있대.
또이님 있는데? 야, 빨리 가보자. 또이님 실제로 진짜.
야, 또이님 여기 있어. 야, 근데 왜 여기 아이디가 왜 LOVE야?
어디?
야, 이거 짜바님이네, 짜바님이야.
어디 있는데? 어디 계시는데?
야, 저거 한번.
저 뒤에 계시네. 야, 빨리 내가 가볼게. 빨리 해서 박제하고 올게. <laughs> 박제시키고 올게. 빨리 가서. 야, 나 박제 빨리 시키고 올게.
긴급사태, 긴급사태.
박제시키기 도전!
여러분, 긴급사태예요. 또이님, 또이님 사칭, 또이님 사칭.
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나는 모른다. 어쨌든 빨리 가보도록 한다. 어디까지 갔어, 또이님?
몰라. 일단 내가 이거 사진 찍.
또이님 좀 있으면 된다. 아예! 아, 반대쪽으로 갔어. 아, 좀 있으면 따라잡을 수 있었는데 어디 쪽인지 몰라서 내가 떨어졌어. 나 최대한 빨리 가서 나 또이님 진짜 또이님
야, 근데 아이,
어느 쪽에 있어? 그 4층 쪽이? 야, 이거 일단 없거든?
야,
아, 무시했네. 신초는 무시했네. 그러면 또이또이 맞을 수도?
어, 또이 아니야.
왜?
사칭이야.
왜?
걔 프로필 들어가 봐.
맞을 수도 있어요. 제가
파란 색깔 슬라이드 반짝이 실내화 신고 있잖아.
왜 제가 이럴 것 같냐? 영상 날려서.
또이 그거 아니야, 신발.
아니, 또이 복장 바꿀 때 많잖아.
복장 바꿀 때는 있지만 거의 그 신발은 안 신었어.
어, 잠깐, 최초다. 일단 그러면 내가 최초니까 한번 저거 해볼게.
뭐래.
또이 아이디 찾아. 말이.
너도 그 상황이 있었구나. 나도.
목이랑 귀랑 다 있는데 이 복장 보이시죠? 하얀색 옷이죠? 애니메이션 플러스.
아이디를 세 번이나 바꿨어, 쟤.
어떻게 알아 그걸?
아이디가 다르니까, 지금. 야, 지금 걔 어디야?
님인 것 같아요.
나
여기 그 아파트먼트. 이제 사다리 거기. 잠깐만 좀 있으면 돼. 그냥 사칭이 아닐 수도 있어, 솔직히. 이게 옷이 파란색이거든요. 제가 봤어요. 확신하진 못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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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빠르게 지나가 보면
빨리, 빨리, 빨리. 로딩 눌려서 진짜 리뷰하기도 힘드네요. 너가 걸어봐.
아니, 일단 걸었거든.
아, 무시했네. 신추는 무시했네. 그러면 또이또이 맞을 수도?
어, 또이 아니야.
왜? 어쨌든 이렇게 모르겠고 오늘은 여기까지.
사진 잘 찍어줬다. 나 그리고 나 생방송임.
안녕.
<laughs>